버드, 어? 지금이야.
나 한 버드.
난 해리.
나나나나나나나 한 버드.
나나나나나나나 해리. 우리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. 어, 어. 극장 문도 열렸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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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안녕. 어.
다른 친구들은 모두 퇴근하고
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.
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.
시간이 없어, 시간이 없어.
내가 먼저.
아, 형 먼저.
오빠!
준비돼. 어?
야야야야. 나 부탁 하나만 해도 돼?
어, 해.
뭘까?
아, 있잖아.
어.
그 조세핀 언니를 이거 이렇게 들어서 하는 거 그래도 한 번만 해주면 안 돼?
어. 어.
하고 싶어, 나도.
지금
어, 지금.
이 타이밍에.
여기서
어, 지금. 해주면 안 돼?
오케이. 일로 와.
해줄 거야? <laughs> 아, 알았어, 알았어. 어떻게 하면 되지? 이렇게 하는 건가?
자, 하나, 둘, 셋 하면 올라야 돼.
후회, 후회할 수도 있다.
왜 후회를 해?
아, 아니야.
어. 하나, 둘, 셋.
둘, 셋. 야! 내려!
형, 형 노래해.
우린
우리
야!
버드
아, 잠깐만.
해리
이거 재밌는데?
헤드 나는 퍼리.
버리 난 헤드.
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.
그만해!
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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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야! 고마워!
어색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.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. 오늘도 넌 멋졌어.
얘는 해리.
얘는 버드.
우리
또 다시 만나요. 어.
음,
아, 파라바바파예. 이제 그만할까?
이제 그만할까?
와.
아,
노래 끝까지 들어줘서 마이크 안 나, 안 나오냐?
까지 들어줘서 어,
지금 아직 안, 노래 안, 안 끝났는데 이거 오 초만 틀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.
빨리 끝내자. 고마워요.